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거기 세고 앉으셔도 됩니다. 오늘 코미디는 저만 서서 합니다. 거기 네, 앉으세요. 앉아 있으라고요. 예, 서장훈 씨 같은데요. 정말 크시네요. 제가 오늘 이렇게 스탠드업 코미디를 하게 되면서 고민을 좀 했습니다. 어떤 고민이냐면 소송왕 서초에서 혹시 저를 고소하면 어떻게 하냐는 고민이었죠. 그래서 기도를 통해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바로 이 특별한 점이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점을 하나 붙였는데 이 점을 붙였기 때문에 저가 누군지 전혀 모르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걱정 마시고 실컷 웃으셔도 됩니다. 썰렁한데요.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저 첫 무대지만, 예, 무대입니다. 하지만 은퇴 무대가 되지 않도록 많은 웃음, 예, 부탁드립니다. 네. 저 일단 먼저 퀴즈 먼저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그 클래식의 아버지 베토벤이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 있다고 해요. 혹시 어떤 건지 아시는 분 계세요? 네, 바나나라고 합니다. 바나나나. 네. 근데 기분이 굉장히 안 좋을 때 먹는 과일이 또 있다고 해요. 서거거거. 네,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 보이죠? <laughs> 예, 기독교인이라면, 예, 아이 이름을 지을 때 성경에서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좋은 이름들 많이 있죠. 그런데 이런 좋은 이름들이라도 상황이 안 맞으면 되게 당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 노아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은 성경에 나오신 분과는 달리 굉장히 성격이 급하세요. 예, 다혈질이기도 하시고요. 그런데 또 이분이 수영도 못하세요. 그래서 맥주병이라고 하는데 다들 웃어야 되는 <laughs> 시점인데요. <laughs> 하물며 이분은 배멀미가 심해서 배도 못하십니다. 네, 그렇다 보니 이분이 지금까지도 이 노아 이름을 가지고 계실지 좀 궁금한데요. 또 한 분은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분이세요. 이분은 어렸을 적부터 어쨌든 친구들이 예수님과 비교를 많이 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어렸을 적에는 물에도 많이 빠졌다고 해요. 이게 시간차 humor인데, 네, 이렇게 가다가 내려가는 거, 네, 아직 이해 못하셨으면 이해하신 분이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네. 또 이분이 지인들과 이제 와인을 많이 마시게 되는데 와인을 드실 때마다 와인병이 비어오면 친구들이 이분을 계속 쳐다봐요. 와인병과 같이. 혹시나 와인병이 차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요. 마지막 이분은 허그를 하는 방법도 굉장히 독특하세요. 일반인이라면 허그할 때는 한 손은 허리, 한 손은 어깨 이렇게 허그를 하지만 이분은 한 손은 허리, 한 손은 머리를 잡고 허그를 하시죠. 근데 이때는 정말 예수님 같아 보이세요. 퀴즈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laughs> christmas 전날 아담이 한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크리스마스 이브. 예, 남자라서 날짜도 잘못한 거예요, 실은. 예, 당일날 얘기했어야 됐는데. 그래서 인생을 살면서 연령대마다 중요한 것들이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0세부터 10세 미만까지는 아이들이 사탕을 제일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언제나 울거나 보챌 때 사탕만 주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죠. 그 10대 같은 경우는 뭘까요? 스마트폰이죠. 예, 스마트폰. 예, 스마트폰을 갖는 즉시 이 스마트폰이 딱 몸에 붙게 돼요. 떨어지질 않아요, 절대. 아무리 떼어내려고 떨어지지 않고 어디를 가든 화장실을 갈 때도 하게 되죠. <laughs> 기도할 때도 이렇게 손을 잡고 손을 이렇게 모아서 주여 데이터가 충만하게 하소서라는 기도도 하게 되죠. 그만큼 스마트폰은 10대들한테 가장 중요한. 20대에 들어와서는 연인이라고 합니다. 친구들과 대화할 때 여행을 가든 어떤 대화를 나눠도 결국은 이성 문제로 간다고 해요. 그 깔때기 법칙이라고 하죠. 30대는 너무 바쁘신 분들이에요. 아마 30대가 제일 바쁘다고 해요. 그래서 너무 바쁜 나머지 뭐가 중요한지 모르신대요. 좀 30대 힘내세요. 40대는 운동입니다. 30대까지만 해도 지금 여기 무대 보면은 이 무대쯤이야 뭐 쉽게 점프해서 내려갈 수 있는데 4자가 딱 보이는 순간 생각만 해도 무릎이 아파요. 그만큼 운동이 이제 필요한데 시간이 날 때마다 운동하게 되죠. 뛸 때도 있고 자전거 탈 때도 있고 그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배가 고프겠죠? 그래서 배가 고프니까 또 많이 먹게 돼요. 많이 먹고 많이 운동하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게 이 들어가야 될 게 나오고 나와야 될 게 들어가는 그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해 못 하신다면 운동을 아주 열심히 하시는 분이세요.
50대는 보양식이죠. 예. 주변에 모르는 음식점들이 없으세요. 몸에 좋은 음식은 다 알고 계셔서, 예, 요즘 음식 트렌드도 아시고 어디든, 예, 음식에 대해서는 다 전문가가 뺨치게 아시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도 만약에 음식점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50대 분들께 여쭤보시면 후회를 안 하실 거예요. 60대는 등산이죠. <laughs> 네, 등산을 많이 하세요. 특히 시간이 조금 여유가 생기면서 이제 평일, 주말 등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등산하시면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또 상쾌한 공기도 쐬면 오히려 그때가 몸이 제일 좋다고 해요. 네. 맞나요, 60대 분들? 네. 네. 70대 되면 애완견이에요. 예, 나만 바라보고 이렇게 꼬리를 쳐주는 유일한, 예, 파트너이기 때문에, 예, 강아지를 애완견을 제일 좋아하게 되죠. 또 집도 지켜줘서 안전해서 좋고, 또 잔소리도 안 해서 마음이 편해서 좋고, 그래서 이렇게 애완견과 열심히 오랫동안 시간을 보내게 되면 하나 문제가 또 생기죠. 이 애완견이 난지 내가 애완견인지 모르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80대는 갱신입니다, 실은. 예. 오랜 인생을 사시면서 경험을 쌓은 경험을 가지고 이제 갱신에 온 힘을 쏟게 되면, 예, 힘을 얻는다고 하세요. 에너지가 충만해지고 그 다음에 힘도 넘치시고. 많은 분들 보셨잖아요. 그만큼 갱신이, 예, 중요하다는 것을, 예, 말씀드립니다. 공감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자, 마지막으로, 예, 이탈리아계 스파게티가 최근 영화를 하나 찍었다고 해요. 예, 그래서 곧 개봉 예정인데 그 개봉작 이름이 미션 임파스타블입니다. 감사합니다.